2월 21일 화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프레지던트 데이를 맞아 휴장했다. 미국의 조바이든 대통령은 20일 우크라이나 키이우를 깜짝 방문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회담을 하고 약 5억 달러 규모의 군사 원조를 제시하며 미국의 우크라이나 지지를 강조했다. 한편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21일 국정연설을 앞두고 있는데 미국의 우크라이나 지원 소식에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된다. 미국은 현재보다 더 강력한 대러시아 추가 제재를 할 가능성도 있기에 러시아가 그에 대응해 어떤 대책을 내놓을지는 모르겠지만 유럽 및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폴란드 등 동유럽 국가에겐 희망적인 소식이라고 볼 수 있다. 주식시장엔 푸틴의 국정연설 내용에 따라 여파가 다를 것으로 예상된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3.817%로 하락했으며 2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4.614%로 마감했다. 원달러 환율은 1298원으로 마감했으며 서부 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77.13달러로 소폭 상승 마감했다. 비트코인은 24,000달러대 후반대를 유지하고 있고 이더리움은 1,700달러를 돌파했다. 전일 국내 증시는 상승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3.91포인트 상승한 2455.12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도 13.27포인트 상승한 788.89포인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종목별로 등락이 엇갈렸는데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삼성 SDI, 포스코케미칼 등 2차 전지주가 약세를 보였으며 LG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등 화장품 관련주는 상승 하감했다. 코스닥은 코스피와는 다르게 에코프로가 7% 이상 급등하면서 2차 전지주가 상승세로 마감했고 HLB가 물적 분할을 통해 바이오 전문기업인 HLB ENG를 신설한다는 발표에 상한가를 기록하며 코스닥 상승을 견인했다. SM은 작년 4분기 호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하이브 측이 공개 매수 가격 상향은 없다고 선을 긋자 전일 대비 6% 이상 급락했는데 지난 주말 기준으로 올해에만 70% 넘게 상승해서 연기금 쪽의 차익 실현 매물도 겹치면서 하락한 것으로 추정되는데 반면 하이브는 나흘 만에 반등했고 SMCNC와 SM라이프디자인도 큰 폭으로 하락했다.